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면 오늘 질문 들어온 게 한 개 있어가지고 최근에 뉴비들이 되게 많잖아. 그 뉴비들을 위해 가지고 성유물 세팅하는 법을 그냥 싹 정리를 해드릴게요. 캐릭별로 성유물 세팅이 각각 존재하기 때문에 각 가이드 영상을 보면 해결이 될 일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원신의 성유물 세팅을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냥 기본 틀을 알아야 될 것 같아. 그 틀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할까 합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성유물을 볼 때 크게 주옵션, 세트 옵션, 부옵션. 일단 성유물 세팅할 때는 요 세 개만 아셔도 됩니다. 물론 이 주옵, 세트옵, 부옵이 무기에 따라 가지고 변화가 옵니다. 근데 기본 틀인데 각 캐릭별로 무기에 따라 변화가 오는 것까지 설명을 해버리면은 기본 틀을 못 잡잖아. 제외를 좀 하고 나중에 예외 사항으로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예시만 몇 개 보여드리고 이 세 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십오 급 전에 우리 파밍하면 안 된다는 거는 뉴비들 많이 들었죠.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에서 지금 제가 오늘 컨텐츠에서 이 이유까지 구구절절 설명해버리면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어, 다른 영상 보세요. 그냥 뭐 확정 드랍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리고 한 개 더, 약한 레진 성유물만 위해서 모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이거 모으는 이유는요, 성유물 하나만을 위해서 모으는 이유는요, 한 방에 달리는 뽕맛을 보려고. 물론 요새는 그 이나즈마 그 다음에 츠감거연 수메르라는 지역이 나왔기 때문에 사십오 급 레벨 찍을 때까지의 경험치 수급할 수 있는 수급처가 늘어났기 때문에 어, 최대한 모으고 있는 게 조금이나마 이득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명백하게 이득이 나와요. 근데 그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먼저 약한 레진에 써도 괜찮습니다. 근데 본인이 조금이나마 이득 보려 그러면 이제는 스토리를 밀 수 있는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사십오 급까지 찍을 수 있는 속도가 빨라져서 모으는 게 이득일 수 있어요. 그 쓰는 게 무조건 성유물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육성이 필요하시면 육성에 쓰세요. 자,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요거 세 개입니다. 왜? 꽃이랑 깃털은요, 주 옵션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뭐랑? 깡채랑 깡공으로 고정되어 있어요. 시계는요, 퍼센테이지 관련된 거, 공퍼, 체퍼, 방퍼 이거 잘 나옵니다. 이거 제일 잘 나와요. 원충, 원마 더 있나? 이렇게 했고요. 요거는 피해량, 각종 피해량, 풀원소, 물원소, 불원소, 바람, 바위, 각종 물리 이래가지고 피해량 종류별로 다 했고요. 원마, 그 다음에 공격력, 공퍼죠. 체퍼, 방퍼 이렇게 나와요. 왕관도 이게 보시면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편의상 그냥 치치라 부를게요. 치치랑 여기도 공퍼, 체퍼, 방퍼 한 개 더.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딜러들이 딜링을 맞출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구십구 퍼센트가 성배는 피해량을 가요. 딜러들은 이 세 개를 봐야 되는데 어차피 고정되어 있으니까 안 봐도 되잖아. 근데 우리가 여기 세 개 중에서 이 성배는요, 대부분의 구십구 퍼센트의 딜러들이 아닌 딜러들이 한 번씩 있습니다. 근데 그건 예외니까 기본 틀은 전부 다 피해량을 가요. 얘가 물원소 딜러 캐릭이다.
그러면 물 피해량. 얘가 물리 딜러다. 물리 피해량. 얘가 불원소 딜러다. 그럼 불 피해량 가요. 예외 상황으로서 이게 부업이 조금 더 좋은 원마가 있거나 좋은 공포가 있거나 설계상에서 다른 데서 피해량을 챙길 수 있어서 공포를 끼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그런 캐릭은 예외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라이덴이 있는데, 라이덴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 성배를 끼는 게 고점을 높이는데 가장 유리하지만, 예초가 아니고 만약에 어획이나 사성무기나 다른 무기를 꼈을 때는 이 원충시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공포 확보가 어려워서 성배의 피해량 안 보고 얘 특성에서 피해량 다 확보한 다음에 여기에 공포 성배를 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특정 예외 사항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딜러들은 피해량 성배를 한다고 보세요. 요거는 각 캐릭마다 가이드가 있으니까 거기서 확인하세요. 이거 설명하면 길어져요. 그리고 왕관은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딜러들은요 치치를 가요. 간단하죠? 안 어렵죠? 간단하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딜러들은요 치치를 갑니다. 치명타 확률 또는 치명타 피해. 어쩔 때 치약을 선택을 하는 것인지, 어쩔 때 치피를 선택하는 것인지 선택하는 거는요, 그냥 단순합니다. 무기 상황을 보통 봐요. 치명타 확률 무기를 끼고 있으면 치피를 꼈을 때 어, 비율이 예쁘게 나옵니다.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는요, 비율이 중요하거든요. 제 캐릭 보시게 되면 어, 애들이 치명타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거나 치명타 피해가 압도적으로 높은 세팅이 안 끝나요. 이 비율을 지켜줘요. 무슨 비율을 지키냐면요, 일 대 이 비율을 지켜줘요. 어, 누구는 치명타 확률을 조금 더 올려야 된다던데요. 타수가 많은 친구들은 치명타 확률이 더 많은 게 유리한다던데요. 최소 칠십은 돼야 된다던데요. 싹 다 의미 없습니다. 특정 캐릭을 제외하고 뭐 예를 들면 치명타 확률 시너지가 나오는 로자리아, 아니면은 호두같이 육에 달려있는 친구라든지 치명타 확률 터졌을 때 이점을 볼 수 있는 연비, 이런 캐릭을 제외하거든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는 무조건 일 대 이가 그냥 디피에스상 무조건 좋아져요. 그건 있어요. 연혈 비경에서 retry를 하기 위해 치피만 높게 잡는 세팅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제외하고 무조건 일 대 이입니다. 최소 얼마 돼야 된다더라, 어, 누구는 더 높아야 된다더라, 다 의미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원신 이 년 동안 받아온 질문이기 때문에 제가 좀 강하게 얘기를 했는데 일 대 이입니다. 기억하세요. 일 대 이. 그럼 이 일 대 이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치약 무기를 꼈을 때는 치피 뚜껑, 치피 무기를 꼈을 때는 치약 뚜껑 해가지고 최대한 비율을 맞춰줄 수 있게끔. 근데 치명타 확률 무기인데도 치약 뚜껑을 끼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겠죠? 성유물에는 이 주옵션 외에 여기에 여기 주옵션 외에 부옵션이 있거든요. 부옵션에 치피만 많이 붙은 경우가 발생을 해요. 강화를 좀 하다 보면. 그럼 치피가 많이 붙은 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돼버리면요, 부옵에서 너무 많이 땡겨가지고 치약이 비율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또 치약 무기인데 치약 뚜껑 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여튼 비율만 맞추면 돼요. 여튼 비율만 맞추면 됩니다. 치명타 확률 상한치요? 백 퍼센트. 치피는 상한율이 없어요. 근데 치약은 백 퍼센트가 상한입니다. 아니면은 그냥 본인이 치피가 더 높게 떠가지고 딜뽕을 하고 싶을 때는 일 대 이를 안 지켜야 돼요. 근데 디피에스는 무조건 일 대 이가 유리합니다. 저도 보게 되면 최대한 일 대 이를 맞춥니다. 근데 맞추고 싶다고 비율을 맞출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정선에서 관리가 들어가요. 캐릭마다 웬만하면 떨어지는 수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호두 같은 경우인데 호두는 치명타 확률이 어, 챙기기 힘듭니다. 치명타 확률 뚜껑을 껴도 치피 무기의 돌파 스탯이 치피거든. 그래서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비율이 일 대 이가 잘 안 나와요. 그러면 그 일 대 이 안 나온 대로 가는, 가는 거예요. 일 대 이가 제가 유리하다고 얘기를 했었어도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적당히 한 일 대 삼 나오면요 보통 끝내요. 파밍의 이점을 생각을 하는 거예요. 레진을 더 드릴 것인가 더, 덜 드릴 것인가. 일 대 이는 디피에스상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디피에스는 일 대 이라고 강조를 좀 했지만 세팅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안 떨어져. 웬만하면 예쁘게 떨어지면은 진짜 기분 좋지. 진짜 일 대 이 떨어지면 기분 되게 좋아지거든. 근데 뭐 일 대 이를 기준으로 잡으라고 제가 일 대 이를 강조를 한 거죠. 저 보시면 일 대 이 대부분 안 맞잖아. 다 애들이 일 대 이가 잘 안 맞아. 잘 안 떨어져 그게 생각보다. 이런 캐릭은 특수한 캐릭이죠. 왜냐면 성유물 세트 때문에. 이런 캐릭이 한 번씩 있습니다. 이런 애들 제외입니다. 제가 여기서 모두라고 얘기한 적은 없죠. 그리고 만약에 공퍼랑 체퍼랑 방퍼랑 치유를 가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예외인 캐릭터들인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아야카가 지금 공퍼 뚝을 끼고 있죠. 왜 공퍼 뚝을 끼고 있을까요? 무기도 치명타를 많이 땡겼고 돌파 스탯도 치명타고 가만 보니까 부업에도 치명타가 너무 잘 땡겨졌어. 그러면 선택지가 생기는 거야. 어? 공포뚝의 부업이 너무 좋다. 우리가 아무리 치명타류가 치명타 피해가 좋다고 하더라도 그게 효율이 치명타보다 떨어지는 공포라고 할지라도 옵션 양이 그냥 많아버리면 깡패거든. 그냥 옵션 양이 많으면 깡패야. 이렇게 부업이 잘 붙은 공포뚝이 있잖아. 치피도 치약도 어느 정도 붙은 게 있으면 그냥 끼는 거예요. 마침 아야카가 예외 상황인데 아야카는 치피가 워낙 많이 챙겨지다 보니까 이백사십이 분기점이거든요. 그때 분기점이 공포가 효율이 좋아지는 구간이 있어요. 이럴 때는 공포 뚝 끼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야. 체퍼 기반인 캐릭터가 자기는 부업을 잘 챙겨줘가지고 그 분기점을 넘어섰을 때 부업이 뛰어난 체퍼 뚜껑을 끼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치유 뚜껑은 힐러들이 끼거나 아니면 코코미가 껴요. 그래서 기본 틀은 보통 성배는 피해랑 뚜껑은 치치입니다. 뉴비들은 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계가 선택지가 여러 가지 나뉘는데 웬만한 원충을 많이 요구하지 않는 그런 딜러들은요 대부분 공퍼입니다. 원신에 있는 캐릭터들의 대부분은요 공퍼를 기반으로 한 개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퍼 시계에 어, 원충은 조금 필요하더라도 부업에서 봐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고요. 야랑같이 체퍼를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체퍼를 기반으로 하는 캐릭터는 체퍼 시계를 끼고요. 방퍼를 기반으로 하는 캐릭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토. 이토도 물론 개수는 근본적으로 공격력 개수지만 이 방어력을 챙겼을 때 공격력으로 전환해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방어력을 끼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거 캐릭마다 다르니까는 캐릭마다 참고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기반 캐릭터인지에 따라 가지고 공퍼를 낄지 체퍼를 낄지 방퍼를 낄지 원충을 낄지 원마를 낄지를 선택하게 돼요. 라이덴 같은 경우는 원충을 많이 필요로 하니까 원충 끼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서브 딜러들은 궁이 잘 돌아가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뭐 북두, 야란, 그 다음에 예시상입니다. 북두, 야란, 모나, 미코 원충 기반으로 딜 나오는 캐릭터가 아니어도 원충이 필요하기 때문에 원충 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주옵션 선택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간단합니다. 원래 이렇게 들어가요. 성배 원충 옵션은 안 뜹니다. 제가 안 써놨잖아요. 그죠? 안 떠요. 원래 애초에 주옵션에. 그러니까 이건 주옵션이고 사십, 이거는 성유물 세팅할 때 들어가야 돼요. 성유물 이제 세팅할 수 있는 사십오 급 이후부터 그때 이제 오성 성유물 파밍해서 이렇게 최대한 맞춰주는 건데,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사십오 급 이전이야. 어, 그러면 사십오 급 이전에도 이렇게 맞춰야 되나요?
그렇긴 한데 파밍 안 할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야겠어? 대충 스토리 밀다가 상자 가서 나온 거, 그 다음에 뭐 어떤 퀘스트 보상으로 받은 거, 스토리 진행하다 보면 오성 한두 개 주거든. 그런 거로만 파밍을 일절 뛰지 말고 그런 거로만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못 넣어줘요. 당연히 못 넣어주지. 이거는 계속 뛰어가지고 얻을 때까지 먹어야 되니까. 그냥 스토리 밀다 준 걸로 얻었을 리는 없을 거거든. 얻었다면은 최대한 끼워주는 게 맞아. 이미 있다면은 본인이 있으면 끼워주는 게 맞는데 없으면 어떻게 끼냐면 아, 대충 공공공 끼워주세요. 성유물 세팅 전에는 공격력 기반 캐릭터면요, 이거 그냥 지키지 말고 공공공 대충 던져줘. 그냥 공공공 던져주고 공피 있으면 던져주고 공공칠 던져주고 아, 대충 던져줘요. 그렇게 쓰세요. 그러다가 넘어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강화 안 해도 되냐 물어볼 건데 강화하세요. 강화 십육 강까지 하셔가지고요. 쓰다가 나중에 오성 성유물 파밍을 했을 때 이거 강화하는데 갈아 넣으면 돼요. 근데 바로 갈아 넣지 마세요. 왜냐면 오성 성유물을 파밍을 할 시점에 캐릭터를 보통 최소 네 개를 만들거나 많으면 여덟 개. 왜냐면 비행까지 볼 거니까. 이 캐릭을 맞춰야 되는데 한 캐릭이 사성이 강화되어 있는 걸 대충 끼고 있다가 새로운 캐릭을 오성 성유물 파밍해주면서 이 캐릭을 벗겨버리잖아요. 그럼 이 캐릭이 당장 낄 성유물이 없어. 어 그거 그냥 나중에 전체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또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조금 적당히 사성도 남겨두면서 어, 적절하게 조율을 하면서 각자 알아서 조율하면 돼요. 그러면서 점점 오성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 한 사십오 급 전에는 이거 틀을 안 지켜도 됩니다. 적당히 공공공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트 옵션이랑 보험 얘기를 좀 해야겠죠. 사십오 전에 대충 맞출 때는 세트 옵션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아마 <laughs> 전투 뭐 있었는데 전투 전투 강이었나? 이게 치약 십팔 퍼센트인가 뭐 올려준 게 있을 거야. 전쟁강이야? 아니 사성에 전쟁강이 있을 거야. 나 이거 이 년 전이야. 거의 이 년 전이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 사십오 급 전에는 대충 이런 전쟁강이나 용사나 공격력 십팔 퍼센트 올려주는 거 한 개 더 있을 거예요. 세트 옵션이. 그런 거나 유배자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가지고 적당히 대충 맞춰 쓰세요. 검투 사성 이런 거 대충 맞춰 쓰시고. 세트 옵션이 그래도 좀 맞춰질 거예요, 여러분들. 왜 여러분들은 세트 옵션이 좀 맞춰질 거냐면은 나 때는 안 그랬는데 요새는 요거 주더라고. 여기서 세트 옵션에 관련된 보상을 줘버리더라고. 세트 옵션 두 개가 들고 갈 수 있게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세트 옵션 대충 두 개 맞춰가지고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그냥 세트 옵션 크게 많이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사십오 전이 어차피 금방 넘어와. 적당히 대충 둘렀어. 그 다음에 이제 사십오 급 이후에 맞출 수 있는 성유물을 볼 건데 캐릭별로 달라요. 이거는 사십오 급 이후에 맞출 캐릭터들의 세트 옵션은 캐릭별로 다릅니다. 사 세트를 최대한 맞춰 주어야 하는 그런 캐릭이 있고요. 대충 둘둘 세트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캐릭이 있고요. 세트 옵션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짬통 처리를 해도 캐릭 자체의 성능 때문에 힘을 발휘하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거를 구분해야 되는데 캐릭마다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각 캐릭터의 가이드 영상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가이드 영상에서 성유물 세트 옵션 얘기할 때 이 세트의 중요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제 가이드 영상. 예를 들어 가지고 바람 캐릭터인 설탕 벤티 카자는요, 이 청록 사 세트라는 옵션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가야 돼요. 사 세트. 얘는 맞출 때까지 가야 돼요. 세트 옵션을 우선시해야 됩니다. 근데 이 세트 옵션 시 우선시해야 된다고 해서 말도 안 되는 거 들어가는 경우는 없어요. 야, 누가 세트 옵션 우선시하라 그래가지고 이 시기 방어력 돼 있는 거 카자가 꼈다. 세트 옵션 맞출 시점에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주업이 일 순위, 세트 옵션이 이 순위.
주옵은 당연히 맞추고 세트 옵션 이 순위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트 옵션이 더 중요한 서포터들은 부옵션을 굳이 안 봐도 돼요. 보면 더 좋겠지만. 그리고 이건 서포터니까 세트 옵션은 좀 더 중요시 보는데 서브 딜러나 메인 딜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딜러들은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야카. 아야카도 사 세트 옵션이 의존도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어차피 조합 구성상 빙결을 걸어야 되는 캐릭터야. 빙결을 걸었을 때 이점이 많은 캐릭터야. 그래서 최대한 사 세트도 맞추는 게 좋아. 이 옵션량이 너무 크거든. 치명타율 사십 퍼센트면요, 부옵션에서 치명타율이 열세 개인가 열두 개인가 챙겨진 옵션이에요. 엄청 개수가 많아. 이 양이 엄청나게 크다고. 얘 같은 경우는 얼음 사 세트를 또 고집을 해야 돼요. 주옵이 일 순위, 세트 옵이 이 순위. 아야카 같은 경우는 세트 옵션 의존도가 높으니까 그 다음에 부옵이 삼 순위. 근데 종결을 할 거면 내가 종결 세팅을 맞출 거다 그러면 이 세 개 다 만족을 해야 돼. 준종결만 맞추시는 분들은 대충 요렇게 정하고 하면 되는데 뉴비분들은 어쨌든 간에 나 캐릭터 종결 맞출 거다, 스펙을 높게 맞출 거다 그러면 이 셋 다 일 순위예요. 뭐 결론적으로 다 만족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뭐 적당한 준종결을 하실 거면 이렇게 순위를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세트 옵션 의존도가 높은 캐릭터니까 이렇게 배정이 되는 거고, 세트 옵션 우선순위가 높지 않은 캐릭터들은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캐릭마다 세트 옵션 의존도가 높지 않은 캐릭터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예시가, 이거 위에 예시는 아야카였잖아요. 아래 예시의 캐릭터들은요, 짬처리가 아니라 대충 둘둘 세트 되는 애들, 그런 애들 기준이니까 뭐 행추, 행추 뭐 몰락의 왕실이 제일 좋다고 하지만 대충 그냥 뭐 심해 검투 맞추고 대충 짜집기도 돼. 적당히 딜링 나오는 세트 옵션 가지고. 이런 애들은 이렇게 순위가 좀 바뀌긴 합니다. 이것도 물론 종결 세팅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됩니다. 종결 맞춰야겠다 싶으면 그냥 무조건 다 일 순위예요. 또 뭐 예시를 들어가지고 타르탈리아, 타르탈리아 몰락포 고집 안 해도 되거든. 얘도 저렴포 하면 좋긴 한데 꼭 욕심을 안 내도 돼. 피슬도 욕심 안 내도 돼. 후자에 해당되는 예시죠. 전자에 해당되는 예시는요, 라이덴 저렴포를 꼭 맞춰야 돼요. 생각하지 마. 얘 저렴포 맞춰야 돼 그냥. 이토, 야 생각하지 마. 껍데기포 맞춰야 돼 얘는 그냥. 근데 내가 종결 세팅 맞출 거다. 다 맞춰야 돼. 그럼 이 부업이 뭔지를 좀 아셔야겠죠. 성유물 부옵션은요, 총 네 종류가 붙을 수 있습니다. 이 네 종류가 붙는데 조건이 있어요. 이 성유물의 주 옵션에 어, 붙었던 종류의 옵션은요, 부옵션에 안 붙어요. 깡체가 위에 있으니까 밑에 깡체가 안 뜹니다. 깡공이 위에 붙어 있으니까 밑에 깡공이 안 떠요. 공포가 위에 붙어 있으니까 밑에 공포가 안 뜹니다. 피해량은 원래 부업에 안 붙어요. 치유량이랑 피해량은 원래 부업에 안 붙는데 여기 만약에 공포 들어가 있잖아. 그럼 밑에 공포 안 붙어요. 위에 만약에 원마 들어가 있잖아. 밑에 원마 안 붙어요. 위에 치명타 피해 들어가 있잖아. 밑에 치명타 피해 안 붙습니다. 그걸 제외하고 붙어요. 거기에 플러스 피해량이랑 치유는 원래 안 붙습니다. 그러면 이게 네 줄이니까 오성 성유물을 파밍해 보면요, 영강일 때 세 줄로 시작할 수도 있고 네 줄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네 줄로 시작했을 때 가장 좋은 옵션들이 붙어 있으면 한 개가 더 붙을 수 있으니까 이점이겠죠. 사 강, 팔 강, 십이 강, 십육 강, 이십 강마다 옵션이 한 개씩 붙거든요. 첫 스타트가 네 줄이면은 옵션량이 결국에 한 개 더 많은 거잖아. 그래서 네 줄에 요 옵션 좋은 게 붙은 성유물이 최고입니다. 근데 꼭 네 줄 뜬 것만 강화를 해야 될 필요는 없어요. 세 줄 붙었는데 여튼 유효 옵션이 두 개이기만 하면 돼. 두 개, 세 개의 좋은 옵션이 붙어 있으면 강화를 해요. 거기에 사람들이 일 순위를 보는 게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거든요. 물론 이것도 캐릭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캐릭터들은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동시에 붙은 성유물 부옵션이 그게 세 줄이 됐든 네 줄이 됐든 일단 뜨면요, 강화를 시작을 합니다. 확실하게 갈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 그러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두 개 있는 경우도 하지만 최대한 세 개까지 봐요. 치치 외에 그 다음 이 순위를 볼 수 있는 보옵션까지 붙으면 어, 최대한 강화를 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개인마다 목표로 하는 스펙 양에 따라 가지고 차이가 있으니까 이번 설명에서는 좀 제외를 할게요. 그래서 뭐 여튼 강화를 하는데 치명타율은 한 개 붙었을 때 최소 이 점 칠부터 최대 삼 점 구가 붙고요. 치명타 피해는 최소 오 점 사부터 최대 칠 점 팔이 붙습니다. 이렇게 각 옵션마다 최소 수치랑 최대 수치가 부업이 붙습니다. 이 부업이 붙는 그 최대랑 최소는요, 랜덤. 진짜 최대가 잘 안 붙어. 맨날 최소부터 개빡치게. 그래서 뭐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해. 분명 치명타율이 세 번이 갔는데 왜 최대 수치 두 번 간 것보다 못한 치명타율을 가지고 있지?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해요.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제 경우에 이십오 스코어에 해당한다는 캐릭터 종결 수치를 맞출 때는요, 한 파츠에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붙은 성유물이 이십 강이 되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종결로 보거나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를 종결로 봐요. 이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고 어떤 부업이 이렇게 붙는다는 점. 대부분 캐릭은 치치가 좋고 그 다음에 공포 기반은 공포, 방포 기반은 방포, 그리고 어, 원신에 있는 구십구 퍼센트의 캐릭터들은 어, 무조건 원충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충까지 붙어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그 부옵션도 우선순위가 당연히 있겠죠. 그 우선순위는 캐릭마다 다르니까 어, 각 캐릭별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요. 성유물별로 옵션이 잘 뜨는 파츠가 있고 성유물별로 옵션이 잘 안 뜨는 파츠가 있어요. 꽃이랑 깃털은 어, 주업에 붙은 옵션이 깡채니까는 밑에 확률적으로 내가 좀 좋게 볼 수 있는 옵션이 잘 붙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꽃이랑 깃털이 꽃이랑 깃털을 타입을 안 봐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주 옵션이 바뀌니까 주 옵션도 일치하면서 부옵션도 좋은 게 뜰 때까지 파밍을 해야 되니까 확률적으로 얘들보다 좋은 거 얻을 수 있는 게 불리해요. 잘 안 뜬단 말이지. 요거는 비교적 잘 뜨는데 여러분들이 종결 세팅하실 때는 요 두 개는 웬만하면 타입을 보지 마세요. 최대한 좋은 걸로 가져가는 거예요. 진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면서 보업이 훨씬 더 많이 붙은 거. 그럼 공포 같은 경우는 왜 불리하냐면 확률적으로 그렇잖아. 공포가 밑에 못 붙으니까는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붙고 나면은 나머지 볼 수 있는 건 원마 원충인데 잘 안 들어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공식에 보게 되면은 유옵션 네 줄까지 활용이 되는 경우가 없어요. 그냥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두 개밖에 없는 유옵션이 두 개밖에 없는 성유물이 수두룩합니다. 공포 쪽 보면요. 다른 원충 쪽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이래요. 그래서 시계 쪽에 좋은 걸 얻기가 힘듭니다. 봐봐. 공포인데 체표 필요 없는 친구들한테 끼워주게 되면 애매하잖아. 시계가 그런 측면에서 좀 불리하기도 하고, 플러스 캐릭터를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공포 시계가 좀 많이 필요하거든. 그래서 공포 시계가 항상 부족한, 한마디로 공포 시계 난이 생겨요. 성배가 비교적 부옵션에선 이점이 있습니다. 왜 부옵션에서 이점이 있어? 피해량은 주옵션에 붙게 되면 밑에 뜰 수 없으니까, 한마디로 위에 공포라든지 방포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공포 원충까지 뜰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최대한 우리가 종결 세팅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부옵션 좋은 게 유옵션 개수가 많은 게 있어 확률이 많아요. 대신에 원소 피해량 포함해서 물리 피해량이 종류가 많기 때문에 원하는 딱 피해량에 부옵션까지 먹을 확률 자체가 극악이에요. 그나마 괜찮은 게 뭐가 있냐면, 여튼 우리가 원신에 있는 세트 옵션은 최대는 사 세트까지잖아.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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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세트 옵션을 맞추고 성배에서 세트 옵션이 안 맞는 걸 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다른 친구 파밍하다가 세트 옵션은 굳이 신경 쓰지 말고 원소 피해량에 적당한 피해량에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좋은 게 게임을 길게 하다 보면 확보가 돼요. 그래서 파밍을 하실 때는 성배는 고집을 부리면 안 됩니다. 다른 파츠들은 최대한 파밍을 하면서 좋은 거 뜰 때까지 파밍을 하지만 성배는 마지막까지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고집 부리면서 파밍을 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 친구 거, 다른 세트 거 파밍하다가 세트가 안 맞아도 여기서 사 세트를 맞춰뒀다면 성배는 나중에 언젠가 부옵션 뛰어난 게 확보가 될 거니까. 뭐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뉴비분들은 이제 막 키우는 분들은요, 성배가 부옵션이 안 좋더라도 일단 원소 피해량, 일치하는 피해량이 있으면 일단 끼시고 성배는 그냥 무조건 존버예요. 성배를 달리면서 파밍을 하시면요, 그냥 레진이 녹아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레진이 녹아나간다? 캐릭터들 육성을 빨리 못한다. 허공에 어, 레진을 버리고 있다. 물론 그 과정 중에 성유물 좋은 게 나올 수 있겠지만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성배는 존버입니다. 웬만하면 피해량 맞추면 대충 끼다가 부옵션 좋은 거 뜰 때까지 그냥 쓰는 거예요. 그렇게 계획을 잡고 존버를 하시면요, 성배는 부옵션에서 유옵션 붙을 수 있는 개수의 이점이 있으니까 좋은 옵션이 뜬다고 했었죠. 그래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성배 보시면 이상하게 부옵션이 잘 붙어 있어요. 요거 괜찮죠? 요거 괜찮죠? 괜찮죠? 길게 보고 확보하는 거라 자기 세트 옵션 안 맞는 거 무조건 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요거는 진짜 정말 파밍이 잘 된 거예요. 이런 경우 드물어요. 자속성 성배, 얘한테 필요한 세트 옵션에 맞는 번개 피해량이잖아. 마침 라이덴이 번개 피해량인데 얘가 절연을 쓰는데 자속성 성배라 그러거든. 요런 건 진짜 얻기가 힘들어요. 게임을 많이 해야 돼. 운이 좋아야 돼. 그래서 이런 건 여러분들 못 봅니다. 대충 봐보세요. 클릭해드릴게요. 제가 이 년 동안 파밍하면서 먹은 겁니다. 야, 이 년 동안 풀 충전한 사람도 저 정도인데 내가 저 이상을 먹을 수 있을까? 야란 다이루크 자속성 성배. 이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야, 훌륭하죠. 이야, 이야, 물리 성배 훌륭하죠. 야, 노엘 성배 이십칠에 십삼. 노엘 지금 제가 껍데기 아니라 검투사 끼고 있는데 마침 검투사 성배죠. 요이미야, 클레 자속성 성배, 뭐 이런 느낌입니다. 성배는 그렇게 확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설명 다 끝났네. 주옵션, 세트 옵션, 부옵션. 뭐 더 깊게 들어가면은 더 중요한 것들도 많은데 뉴비는 제가 볼 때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다 봐요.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점점 제 다른 영상들을 봐가면서 여기 있는 영상을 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기 있는 영상들, 원신 유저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영상들. 아, 여튼 뭐 조회수 올려주세요. 설명은 끝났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욕심 너무 내지 마세요. 너무 욕심 내지 마. 어차피 비경 말고는 의미 없어. 그리고 비경도 종결 안 내도 잘만 밀어. 뭐 이십오 스코어 종결 기준으로 제가 지어드리긴 하는데 여기 있죠. 이 영상 보시면 됩니다. 스코어 모르시는 분들. 뭐 대충 이십만 돼도 잘만 밀어. 비경. 진짜 순전히 만족의 영역입니다. 내가 만족하기 위해서 돈을 얼마나 박았겠어. 이 계정에 이천만 원 박았어. 물론 <laughs> 우리 방에 있는 핵과금러들한테 이제 그분들한테 못 비비는 수준이기 때문에 아, <laughs> 콧방귀를 끼시겠지만 저도 한 이천만 원 박았어요. 캐릭 다 뽑으면서 전무 뽑고 성유물 파밍도 풀 충전해가면서 세팅 다 끝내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금이 적으면 기본적으로 이 과정이 힘들어요. 근데 못하는 게 아니야. 나는 전 캐릭을 키우니까는 그만큼 들고 그만큼 시간이 든 건데 여러분들은 특정 캐릭만 키우면요, 무과금도 육 개월이면요 거의 끝나요. 캐릭을 많이 키우니까는 이 년 동안 돈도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된 거고, 캐릭을 다 키울 필요 없거든. 특정 캐릭만 키우면 한 여덟 마리만 키운다 보면요 적은 시간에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겁내지 마시고, 근데 욕심도 내지 마세요. 욕심 낼 필요가 없는 게임입니다.